자, 이 시간에는 이제 헌법 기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헌법의 기본 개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헌법은 국가적 공동체의 존재 형태와 기본적 가치질서에 대한 국민적 합의를 법 규범적인 논리체계로 정립한 국가의 기본법으로 이해할 수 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국가의 기본법. 여러분 이제 헌법에 공부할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국민의 이제 자유와 권리, 즉 기본권과 통치기구, 국가기관에 대한 내용. 그래서 이제 기본권이라는 이 표현이 국민의 기본법상의 어떤 권리, 독일의 기본법, 그리고 독일의 기본법상의 권리인 기본권, 거기에서 이제 유래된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헌법은 국가의 가장 기본이 되는 법, 뭐 최고법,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본법상의 가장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 그게 이제 기본권이에요. 그래서 최고법이기도 한 이유는 모든 이제 법 질서, 위계 질서 가운데 최상위에 위치하는 법이죠, 헌법은. 그리고 이제 수많은 법률들, 또 이제 행정입법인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명령, 그리고 이제 서울시 조례, 경기도 조례, 이제 지방의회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조례, 이런 이제 법규의 위계 질서 속에서 최상위에 위치하는 규범, 이게 헌법입니다. 국가의 기본법이면서 최고법이다. 그 기본법, 최고법이 다루고 있는 내용이 국민의 자유와 권리, 그리고 국가기관의 구성 조직에 관한 내용, 이게 이제 헌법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이제 추상적으로 이제 어렵게 표현한 이제 용어라고 이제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좀 더 간단하게 이제 국가의 구성 조직에 관한 기본법이다. 각주에 보면 이제 기본권과 통치기구를 내용으로 하는 최고법이다. 뭐 이제 다양한 다른 방식의 이제 개념 설명하는 이제 학설의 내용들은 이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역사 발전 과정에 따른 이제 개념이 나오죠. 고유한 의미 헌법. 이 고유한 의미 헌법은 역사성이 배제된 헌법 개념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존재하는 곳이면 동서양을 막론하고 조선시대에도 있었고 삼국시대에 있었고 고려시대에도 있었던, 그러니까 이제 헌법의 형식이나 내용을 불문하는 거예요. 나라가 있는 곳이면 그 나라의 기본 틀을 정한 나라의 기본 구성 조직하는 법이 있기 마련이다 이거예요. 어떠한 이제 이념, 어떠한 코드를 가진 그러한 헌법이냐, 이건 따지지 않아요. 성문법의 형태일 수도 있고 불문법의 형태일 수도 있고, 국가가 존재하는 곳이면 존재하는, 가지고 있는 헌법, 이게 바로 고유한 의미의 헌법이에요. 근데 이제 근대 입헌주의적 헌법과 오른쪽 페이지 괄호 3에 이제 현대 사회국가적 헌법 또는 이제 복지국가적 헌법, 이 헌법의 개념은 이제 두 개를 비교하는 문제가 이제 종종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자, 근대 입헌주의 헌법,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효시가 되는 게 1776년 이제 버지니아주 헌법, 버지니아 헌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 사회국가 헌법은 1919년 독일의 이제 바이마르 헌법이죠. 현대 사회국가 또는 복지국가 헌법. 1919년 독일의 이제 바이마르 공화국 헌법이에요. 자, 근대 입헌주의 헌법이나 현대 사회국가 헌법이나 헌법의 큰 틀 자체는 이제 공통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이제 기본권 보장, 이 기본권 보장과 그 기본권 보장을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이 권력 분리, 국가 권력을 분산시켜야 된다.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권력 분리. 자, 현대 사회국가 헌법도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권 보장과 이 권력 분립이라고 하는 이제 큰 틀은 이제 동일해요. 자, 기본권 보장과 권력 분립. 근데 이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이제 수정과 이제 보완이 이제 필요한, 그래서 이제 차이가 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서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근대 입헌주의 헌법이 자, 이제 절대 군주, 군주를 지탱하던 이제 군주 주권론. 그 다음에 이제 이 절대 군주와 대립적인 이제 위치에서 근대 입헌주의 헌법을 태동시킨 이제 정치 세력이 누구냐면 이 자본가 등을 중심으로 하는 시민계급이에요. 이 시민계급. 이들이 자, 이제 국민주권론, 그리고 이제 천부인권사상. 기본권은 이제 불가침의 인권으로 하늘로부터 부여받았다고 하는. 근데 이제 군주주권론, 국왕의 권한이 이제 신으로부터 비롯됐다고 하는 이제 왕권 신수설. 이런 이제 사상적 토대를 제공한 대표적인 학자는 이제, 홉스라든가 보댕이라든가 이런 학자들, 군주주권론에 입각한 대표적인 학자들. 국민주권론에 입각한 대표적인 학자는 이제 로크라든가 이제 루소라든가 이제 알투지우스, 이제 CS 이런 학자들이고요. 자, 그래서 한때는 이제 절대 군주가 절대적인 권력을 이제 구가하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제대로 보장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민 계급이 성장하면서 그들이 이제 절대 군주와 투쟁과 타협을 통해서 얻어낸 그런 이제 결과물이 바로 이제 근대 입헌주의 헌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이제 가장 이제 기초적인 틀이 성문화된 게 이제 버지니아주 헌법이에요. 그래서 시민 계급의 이제 관심사, 그들의 이제 자유와 평등, 그들이 이제 축적한 재산권의 이제 불가침, 이런 이제 핵심적인 이제 기본권들을 헌법에 명문화하고, 그리고 이제 국가 권력이 분산돼 있어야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제대로 보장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엄격한 이제 권력 분립의 원리를 통해서 입법, 행정, 사법. 그래서 이제 서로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국가 권력이 이제 군주에게 집중돼 있던 시절에는 군주의 말이 곧 법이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제대로 이제 보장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국민주권 원리를 토대로 자본가 시민계급이 이제 역사의 주도 세력으로 성장하면서 그들의 자유와 권리를 헌법에 이제 명문화하고, 또 국가 권력이 이렇게 입법, 행정, 사법 분산시킴으로써 서로 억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해서 결국 이제 궁극적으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고 실현하기 위한 통치구조의 구성 원리가 바로 이 권력 분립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성문헌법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성문헌법주의, 그리고 이제 법치주의, 법에 의거해서 권력이 작동되도록, 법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그 법은 국민의 대표기관인 이제 국회가 입법부가 만든 법에 의해서 행정부는 이제 집행행위를 하고, 그 법에 따라서 이제 사법부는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고 판단하는 이제 재판을 하는, 이러한 이제 권력 분립의 원리를 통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받는 거, 이런 이제 기본적인 틀, 현대 사회국가 헌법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기본적인 틀, 이게 이제 버지니아주 헌법, 근대 입헌주의 헌법을 통해서 처음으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왜 현대 사회국가 헌법이 다시 태동을 하게 됐느냐? 자, 현대 사회국가 헌법은 자, 1919년 이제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이 효시인데요. 자, 여러분 이제 근대 입헌주의 헌법이 탄생을 하고, 그리고 근대 입헌주의 헌법, 국민의 자유와 권리 보장, 또 재산권의 불가침, 이런 자유시장 경제를 기본 바탕으로 하면서 고도로 이제 시장 경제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또 문제가 나타나죠? 자본주의, 자유시장 경제의 모순 병폐, 갈등과 대립, 계층 간의 어떤 양극화 문제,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나타나죠. 그래서 양극화, 계층 간의 갈등 대립, 소외되는 사회적 약자, 노동자들, 그들을 어떻게 더불어 살아가는 그러한 이제 복지국가로 구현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제 근대 입헌주의 헌법 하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이제 모순 병폐를 극복하기 위해서 현대 사회국가 헌법이 태동한 거예요. 자, 현대 사회국가 헌법은 그 이제 자본가 등 이 기득권 세력과 이 노동자, 농민 등 사회적 약자, 소외계층, 이들의 이제 갈등 대립의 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그게 이제 헌법 시험에 나오지는 않겠지만 1917년 자, 러시아 혁명, 공산주의 혁명이 러시아에서 이제 발생을 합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사회적 약자, 노동자, 농민, 그런 이제 소외계층이 기존의 어떤 황제, 귀족 중심의 기득권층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운 이데올로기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새로운 사회주의 국가 건설을 러시아에서 이제 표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사회적 약자, 소외계층, 보듬고 함께 더불어 나아가는 그들을 배려하는 어떤 정책, 변화되는 어떤 그러한 요소들을 헌법이 수용하지 않는 한 서구 사회들이 다 그런 혁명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엄청난 이제 위기의식 속에서 이 바이마르 헌법이 이제 효시가 되어서 그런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기 위한 새로운 헌법이 이제 등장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현대 사회국가 헌법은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노동자 사회적 약자를 어떻게 배려할 거냐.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기본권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사회적 기본권의 이제 신설이에요. 사회 기본권의 이제 등장이죠. 이제 생존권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죠. 생존권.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노동 3권, 근로자들의 노동 3권, 무상의 의무교육을 받을 권리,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 자, 여러분 이제 근로 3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입헌주의 헌법하에서는 노동자들의 근로삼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본가가 월급 주는 대로 받을 수밖에 없었고 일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이제 거기에 불만이 있어도 그런 일자리마저 아버지 뺏기지 않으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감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절대적인 어떤 빈곤층이 계속 양산될 수밖에 없었던 거고 빈익빈 부익부 이런 이제 현상들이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실질적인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제 근로자들이 뭉칠 수 있도록 해준 거죠. 단결권, 그리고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런 부분들을 이제 헌법상 기본권으로서 처음으로 이제 신설한 게 바이마르 헌법이고, 우리 헌법도 이런 부분들이 받아들여져 있고, 여러분 이제 이 부분은 현대 사회국가 헌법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헌법, 우리 현행 헌법이 바로 현대 사회국가 헌법의 그 특징을 그대로 수용하고 있어요. 오늘날 대부분의 헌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바이마르 헌법이 태동하게 된 배경이 이렇게 계층 간의 갈등 대립, 빈익빈, 부익부 현상, 이런 이제 사회적 문제가 배경이 됐지만, 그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금도 공감하다시피 여전히 우리 사회에 현재적으로 계속 진행형인 중요한 이제 산적한 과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어떤 국가들도 정말 사회적 약자들, 소외계층 함께 이제 끌어안으면서 또 가진 자와 약자 간의 어떤 격차를 해소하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그래서 국민생활의 균등한 삶을 어떻게 하면 기할 거냐. 이거는 여전히 모든 정부, 국가의 공동의 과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지금도 계속 진행형인 우리 헌법의 이제 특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시험에서 그러니까 출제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다음 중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특징이 아닌 거, 현대 사회국가 헌법의 특징이 아닌 거. 자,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특징이 아닌 거 그랬는데 사회적 기본권의 등장이다. 그건 틀린 거죠. 사회적 기본권은 현대 사회국가 헌법에서 처음 등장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평등의 의미도요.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평등의 의미는 좀 형식적 평등의 개념에 가깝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제 현대 사회국가 헌법에서의 평등은 여전히 평등의 가치가 중요하지만 지금은 이제 실질적 평등이에요. 실질적 평등. 또는 이제 상대적 평등. 근대 입헌주의 헌법에서의 평등은 형식적 절대적 평등. 국가가 차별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실질적 평등. 차별할 것은 하라는 거죠. 사회적 약자는 지원해주고 강자, 재벌들을 규제를 하고 통제를 하고, 그리고 재산권의 불가침도 근대 입헌주의 헌법에서는 이제 재산권의 불가침. 근데 현대 사회국가 헌법에서는 재산권의 상대화, 재산권에 대한 규제 조정을 허용하는 거예요. 규제를 허용한다 이거예요. 규제를 허용해요. 그렇게 해서 가진 자, 부자들에게 세금을 많이 부담시키고 어떤 특정 영업은 진출을 막기도 하고, 여러분들 이제 대형마트 한 달에 두 번씩 강제 휴무제 실시하는 것도 이런 이제 흐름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자들에 대한 재벌에 대한 규제를 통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배려, 사회복지 또는 이제 노령연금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무의탁 할머니 할아버지들, 소년 소녀 가장들, 어려운 사람들에게 투입하는 예산이 사실은 이런 부분에서 걷어들인 세금에서 투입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실질적 평등을 추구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현대 사회국가 헌법에서 고전적인 이제 자유권적 기본권을 토대로 또 자유와 평등을 최대한 이제 존중을 하되 이게 실질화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국가가 규제 조정하고 개입하는.